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가정폭력의 개념, 유형, 종류, 이런 거 정도 여러분이 공부를 하셨는데 가정폭력의 어떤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둘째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폭력의 순환 이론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폭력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왜 가정폭력이 멈춰지지 않는가? 그거에 대한 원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긴장 형성입니다. 남편이 최초의 아내에게 폭력을 행사합니다. 그럼 아내는 긴장을 하게 되죠. 이때는 좀 가벼운 폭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가 우리 여러분도 싸움을 하다 보면 감정이 폭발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격렬한 폭발이죠. 그러다가 그 폭력도 멈추게 됩니다. 근데 이게 멈춘 다음에 저항을 해야 되는데 저항할 힘이 없는 거예요. 왜? 저항하면 다시 어디로 간다? 2단계로 가기 때문에 망설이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은 사과합니다. 아주 친절한 척해요. 기만적 태도. 네가 잘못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랬어. 사과까지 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폭력이 반복되는 걸 폭력의 순환이론이라고 합니다. 왜 가정폭력이 멈춰지기 어려운가? 마치 성폭력처럼 성적 습격이잖아요. 가정폭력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과하고 다시 때리고, 사과하고 다시 때리고, 그 악순환이 계속된다. 거기에 더 슬픈 건 뭐다? 저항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 매맞는 아내 내지는 아동학대를 당하는 아이, 가정폭력을 당하는 노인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으로부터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걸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 만나봤자 똑같겠지. 저 사람한테 저 사람이 나빠서 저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그러겠지. 차라리 내가 나를 놔버리자. 자기 파괴적 대응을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남편이 잠든 사이에 가서 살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 아내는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잠 못 자죠. 그리고 언제 또 맞을까? 신경쇠약입니다. 절망에 빠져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넘어선다는 거죠.
이건 한 인간이 마지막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자존감, 저항, 삶에 대한 의지가 다 박탈되는 상태에 이른다. 이런 엄마에게 양육되는 아이, 이런 반복적인 상황에서 살 수밖에 없는 여성, 또 그런 게 습관이 된 남편. 이 어떤 가정이라고 보기에는 마지막 최소한의 울타리가 깨진 상태. 어떻게 보면 일종의 감옥과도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좀 슬픈 내용이지? 물론 이런 가정폭력이 발생하면 이건 개인이 좀 자기 자신을 구제하기는 어려운 상황에 이르는 겁니다. 그때는 피해자, 가족, 친족, 제3자 모두 신고할 수 있어요. 112 신고를 하게 되겠죠. 112 신고하면 누가 와요? 경찰이 출동합니다. 경찰이 폭력을 제지하거나 수사에 들어갑니다. 가해자와 피해자를 격리시키겠죠. 근데 뭐 격리할 때는 가정보호 사건으로 처리를 요구할 수도 있어요. 검찰로 넘어가면 일반 형사사건과 가정보호 사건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법원으로 넘어갑니다. 가정보호 사건인 경우에는 전과 기록은 남지 않아요. 하지만 접근 제한, 친권 행사 제한, 감호 위탁, 치료 위탁, 상담 위탁 이런 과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반 형사사건으로 처분을 받게 되면 전과가 남게 되겠죠. 가정폭력 대응 절차에 대해서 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또 중요한 거, 폭력 상황이면 의료기관이나 보호시설에 피해자를 인도해야 합니다. 이 정도 되면 한 가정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겠죠. 아니, 어쩌면 이 신고 가기 이전 단계에서 이 가정폭력이 습관적으로 발생하는 이 단계에 이미 가정은 끝이 났고 어떤 사회 제도에 의존해서 처리하는 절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슬픈 상황이죠. 그래서 이 가정폭력 가해자에 대한 처벌 및 피해자 보호가 좀 필요하겠죠. 앞서 보셨겠지만 어떤 가정에 최소한의 울타리가 깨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피해자들이 단순히 처벌만을 바랄 수는 없는 거예요.
오더니 재수없는
아이들 걱정 때문에 신고도 못.
네, 좀 다시 돌리겠습니다.
진짜 죽일 거니까 그래갖고 가서. 뭐야, 그게 존재의 가치가.
7살 딸 앞에서였습니다. 한 번 시작된 폭력은 5시간 넘게 계속됐습니다.
11시에 시작해서 4시까지 맞아서 이마에서 뭐 피가 줄줄줄줄 나더라고요.
차마 소파에 앉은 딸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엄마를 바라보던 딸은 울다 잠들었습니다. 아내를 때리던 남편은 아들에게 엄마 욕을 하게 했습니다. 맞지 않으려면 따라야 했습니다. 엄마는 삶의 이유를 잃었습니다.
약을 조금씩 다 샀어요. 나만 죽으면 너무 다 편할 것 같은.
피해자들의 이야기는 비슷했습니다.
칼을 뻗으면 칼이 조그만 제가 하면 칼이 있는 곳이 그 칼로 이제 찔러 죽이겠다고 위협을. 그리고 머리채 잡아서 벽에다 뭐 이렇게 찢는다든지 찢고 그리고 발로 차고.
살기 위해 입을 닫고 또 빌어야 했습니다. 폭력은 압도적이었지만 시작은 사소했습니다.
얼마 되면 팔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파는 주식이 이제 뛰는 거예요. 갑자기 오더니 재수없는 시작하면
아이들 걱정 때문에 신고도 못했습니다.
자기가 깜빵 들어가면은 네가 애들 먹여 살릴 수 있냐. 진짜 막막한 거예요. 학교를.
가정폭력 방지법이 만들어진 지 20년이 됐지만 폭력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사범은 4년 사이 17배 정도가 됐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여성 수도 5년 사이 2배가량이 됐습니다. 드러나지 않는 가정폭력 범죄는 더 많다는 게 전문가들 분석입니다. JTBC 최수연입니다.
네, 영상 보셨지만 되게 공포스럽고 슬픈 상황인 것 같아요. 이 여성과 범죄를 연구하기 좀 꺼렸던 그런 상황이고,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제일 가슴 아픈 상황이 가정폭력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그렇잖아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게 어떤 우리의 로망이고 결론인데, 결혼은 또 다른 폭력 상황의 시작이었다니 슬프죠. 그래도 우리가 알고 가야 돼요. 이 가정폭력 가해자 처벌 및 피해자 보호에 관한 법률인데요. 가정폭력 신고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랫집에서 누가 싸워요. 싸우는 소리 들려요. 예. 그리고 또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아동의 교육 보호 담당자, 그리고 60세 이상의 노인, 그리고 정상적 판단이 안 되는 사람을 담당하는 의료인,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소방이나 구급대원, 사회복지 전문 담당자들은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가 가정폭력 가해자 처벌 및 피해자 보호에 관한 보호법 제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경찰 되시면 이런 상황을 알고 반드시 처리하셔야겠죠. 하지만 또 한 가정이 파괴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가정폭력 신고를 받게 되면 임시조치라는 걸 하게 됩니다. 암기하셔야겠죠. 가해자 또는 가족의 주거나 점유하는 방으로부터 피해자 또는 이렇게 격리를 하는 거죠. 좀 생략이 된 것 같은데 100m 이내 접근 금지입니다. 전기통신 이용 접근을 금지합니다. 전화나 문자메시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재범 우려 시에는 검사가 직권으로 사법경찰관 신청에 의해서 유치장, 구치소에 임시조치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치? 네. 그리고 현장에서 긴급 임시조치 48시간 2일이지요. 2일 이내에 임시조치도 가능하지만 상황을 보고 다시 접근금지를, 접근금지 아닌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여기까지 해서 좀 대략적인 걸 좀 살펴봤고요. 보호처분, 임시조치 이후에 보호처분이라는 게 가능해요. 가해자의 접근을 금지, 전기통신 접근 제한, 그리고 보호처분을 통해서 친권 행사도 제한이 가능합니다. 대상자에 대한 사회봉사, 수강명령도 가능합니다. 보호시설에 대한 감호위탁, 치료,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계속된 지속적인 폭력 상황, 이런 폭행, 그리고 상담도 하게 합니다. 재범 우려 시에는 검사의 직권이나 사법경찰관의 신청으로 어디요? 유치장이나 유치소에 임시조치 뒤에 보호처분 가능. 그리고 네 번째, 피해자를 좀 집중적으로 보호하려면 그 상대방을 주거로부터 격리하게 됩니다. 100m 이내 접근 금지죠. 여기 주거가 꼭 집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임시적으로 피해 있는 방, 주거지. 1회에 6개월까지 연장 가능하게요. 2년 범위 연장도 최대 2년까지 접근 금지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해서 어떤 처리가 가능한지, 어떤 보호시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호시설 설치 운영 영상 하나 보실까요?
명령 대상을 가정폭력으로
좀 넘어갔네요. 죄송합니다.
가정폭력 피해자 10명 가운데 6명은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폭력을 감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신고를 하지 않는 주요 이유 중 하나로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를 꼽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가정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경찰이 현장에서 즉시 가해자를 체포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상습적이거나 흉기를 사용한 경우 원칙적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을 어기는 경우 현행 과태료 처분에서 벌금 또는 징역형으로 처벌이 강화됩니다. 피해자의 안전을 위해 현재 거주지와 직장 등 특정 장소에 한정되던 접근 금지 내용도 피해자 또는 가정 구성원으로 변경됩니다. 또 재범을 막기 위해 지금은 보호관찰 처분을 받을 때만 부과되던 가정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 대상을 가정폭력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경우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여성가족부는 자녀에게 발생하는 2차 범죄를 막기 위해 가해자의 자녀 면접 교섭권을 제한하고 내년부터 가정폭력 피해자의 자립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여가부는 다음 달부터 관련 부처와 협의를 거쳐 신속히 법령을 개정하고 세부적인 후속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가정폭력 피해자의 신변 보호 및 가해자 처벌 강화 등에
MBC 뉴스 한수연입니다.
네, 영상을 통해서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시설, 법적인 지원을 개략적으로 보셨는데요. 혹시 발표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대책을 좀 참고해서 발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피해자에 대해서 일단 숙식 제공이 있습니다. 쉼터라고 하죠. 심리적 안정 상담, 치료, 의료 지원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피해자들 보면 대부분 경제적인 상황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 수사나 재판 과정에 필요한 지원이나 서비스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보호시설, 주거 편의시설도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경찰 되시면 이런 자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가 피해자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인 경우에는 특별히 거주시설을 따로 마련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어떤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한 임시조치, 보호조치, 보호시설 설치 운영, 여러 가지 법적인, 제도적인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구체적인 범정부 전 경찰을 넘어선 우리 국가적으로 어떻게 이런 그 가정폭력 피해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가정폭력 피해자들의 어떤 사례, 회생 방법, 절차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쉬셨다가 다음 영상 또 기니까요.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잠깐 쉬시다.